어떤 제품을 어떻게 썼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궁금해. 피, 특히 피부 너무.
꿈의 땡미라클 파운데이션 6만원대.
오, 이거, 어, 어.
이게 이 파운데이션 어떤 점이 좋으셨어요?
음.
일단 수분이 좀 수분감을 조금 충분히 줬다는 거?
가볍게만?
요즘에 진짜
아 수분감
음, 그죠.
땡 미라클.
수분감이 좀 예, 요즘처럼 이렇게 좀 그 건조할 철에는 많이 사용할 수 있고 예, 땡미라클은 좀 보습이 잘 되는 파운데이션이고 좀 펴짐 발림성이 좋습니다.
네. 음. 음.
네.
어.
이제 이것까지 한번 발라보고 음,
음.
얇게.
얇게 발라 얇게.
얇게 얇게.
아까워서가 아니야.
가자.
그리고 원장님이 본인 거 많이 쓴 거 싫어해.
모든 피부는 얇게. 아, 왜 이래?
클리니크의 팝 립 섀도우하고 이제 네.
네. 너무 글로시하지 않으면서도 톡톡 두들겨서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컬러예요.
근데 의외로 클리니크 립스틱을 쓰는 분들이 꽤 많이 있어.
음. 아, 그래.
네, 지금 가장 핫한 MLBB
음, 음.
그렇죠, MLBB.
그쵸, 그쵸, 그쵸.
네, 살짝 바르고요.
어, 진짜 예쁘다. 이거 선
그리고 약간 세미 매트한 느낌이 좀 있어요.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네.
아까 이거 쓰신 거죠?
네, 그러니까 피부가 촉촉하면 입술은 일단 약간의 세미 매트가 있어야 돼요.
아.
음.
그래야지 입술도 부각이 되고 결이 피부도 결이 결이 예뻐 보이죠.
아, 다친 것처럼 발라가지고 제가 지금.
내가 써봤잖아.
이거 처음 들어보는데 수마노 약간 신흥 브랜드인가요?
신흥 브랜드지,
어,
보여드릴까?
신흥 브랜드.
진짜요?
어.
어, 어, 어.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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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저 주시는 건가요?
주진 않지.
네, 이 안에 팩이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뭐요? 오, 오.
한번 열어봐.
원장님 한번 더
네,
이거.
촉촉하게.
에센스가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근데 어 냄새 너무 좋아. 어머 어머 어머.
어, 그리고 이제 피부를 부분적으로 문제점 있는 부분을 좀 케어할 수 있다는 거.
목에 붙여놔야지. 어, 수마노 주로 어디에 있냐고 좀 생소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음. 예, 그러니까 수만호를 만약에 구입을 어떻게 하실 수 있는 거죠, 이거?
어. 어떻게 응, 응.
일단은 네이버에 수마노라고
그치, 그치.
네이버에 쳐서 찾으래.
네이버에 쳐서 안 나오는 게 없어. 진짜. 수마노 sunscreen도 보여주세요.
오, 수만호 선스크린.
오, 나 제형을 한번 봐야겠다. 예.
어, SPF가 50이 있다는 거.
음.
50, 여러분 50이에요.
네. 그리고 결이 곱게 만들어요.
제일 높은 거야.
야, 여기 보세요.
그리고 톤업이 된다는 거.
구매할 듯 사야겠다. 아, 수만호 짱.
진짜로. 저희는 이거 뭐 음.
아, 네, 볼륨감이 살면 얼굴이 작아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례자분은 지금 당장 코 쉐딩 버려야 돼요. <laughs> 자, 세상에서 말하는 걸 제일 좋아하고
makeup 하는 걸 제일 좋아하는.
We are, we are, we are is 아, 저 흔들어 주세요. 시작. We are, we are, we are is baby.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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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현증 원장님이 흔들기 시작했어. 네.
여러분 다음 주는요 11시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11시에요. 다음 주는 11시.
11시.
미우새 보고 오세요.
안녕.
아, 끝났다. 아, 너무 재밌었다.
야.
어떻게 사진 한번 찍어야지.